안녕하세요. 일토강사입니다. 11월 10일 오후 6경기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경기 이제 가스공사하고 모비스 경기입니다. 우선 양팀의 맞대결 성적을 볼 필요가 있는 매치업인데, 모비스가 지금까지 15승 3패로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점, 상대전에서 어쨌든지 간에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는데, 이게 가장 큰 이유가 모비스 하면 무조건 머릿속에 갖고 계셔야 되는 게 이 handler에 대한 수비가 굉장히 약한 팀이라는 점, 이 점이 어쨌든지 간에 모비스의 가장 큰 약점이고, 그렇기 때문에 첫 경기에서 소노와의 상대를 했을 때 이정현에게 탈탈 털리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이정현, 허훈 이렇게 이제 handler 역할도 잘하면서 이제 scorer 역할까지 해줄 수 있는 이러한 이제 1번 가드들이 있는, 이러한 S급 1번 자원들이 있는 그러한 팀들을 상대로 모비스가 굉장히 약한데, 가스공사에는 작년까지만 해도 이러한 이제 S급 ball handler가 없었다는 점, 벨랑겔이 있었긴 했지만 벨랑겔 같은 경우는 playmaking이 조금 미숙한 모습을 많이 보여줬었고, 지금 모습 자체로만 보면은 여전히 이제 scorer 역할로서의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해주고 있긴 하지만 이 playmaking이 조금 아쉽다는 점, 그리고 이제 올해 데리고 온 게 이제 정성우인데, 정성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벨랑겔의 약점인 볼 handling이나 이러한 playmaking에 좀 더 좋은 자원이면서 수비까지 굉장히 좋은 자원이지만 역시 scorer로서의 역할이 조금 떨어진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이제 S급 자원으로서의 ball handler는 없긴 하지만 A급 자원으로서의 ball handler는 갖추고 있는 가스공사라고 저는 생각을 해가지고, 작년의 상대 기록 15승 3패 이 정도까지 이제 천적 관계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여전히 이제 모비스를 상대할 수 있는 가장의 카운터 펀치를 날릴 수 있는 S급 handler가 없다는 점, 이 점이 여전히 이제 좀 아쉬운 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양 팀의 용병 자체를 좀 보면은 이 수비가 둘 다 좋지 못하다는 점, 이 니콜슨의 유일한 약점이 저는 수비에서의 조금 약점이 두드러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모비스에서의 어쨌든지 간에 데리고 온 용병이 1옵션을 원래 숄롱으로 데리고 왔는데 이번에 하드콜에 대한 불만을 굉장히 많이 노출하면서 이 슛감이 굉장히 안 좋은 모습도 보여줬었고, 림 어택을 했을 때 골밑에서의 마무리, 피니쉬가 굉장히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최근 두 경기에서 점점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 긍정적이고, 그러면 숀 롱의 출전 시간이 점점 더 많아지겠는데, 그렇게 되면은 결국 숀 롱의 문제도 수비에 대한 문제가 굉장히 큰 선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양팀 용병 자체 두 명 모두 다 수비보다는 공격에 더 강점이 있는 자원들이라는 점, 이러한 점들을 감안했을 때 저는 조금 이번 경기 다득점 양상을 예상하고 있고 조금 접전으로 흘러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가스공사의 유일한 약점, 제가 생각하는 유일한 약점은 리바운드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모비스가 리바운드가 좋기 때문에 리바운드를 장악하면은 뭐 충분히 모비스가 이변도 만들 수 있는 그러한 경기가 될 수 있기도 하지만, 지금 가스공사의 경기력 그리고 흐름 자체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가스공사의 반대를 가는 거는 어렵다라고 생각을 해서 승패는 가스공사의 정배 메리트는 약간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다고 모비스 역배를 가자니 지금 가스공사의 경기력과 흐름이 너무 좋기 때문에 패스하는 게 맞기 때문에 승패는 패스. 그리고 이제 핸디 같은 경우, 그 승오패 같은 경우에 저는 고배당으로 무승부 굉장히 좋아 보이는 경기고, 그 다음 저는 모비스 프렌 그리고 이제 오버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는 이제 DB하고 LG 경기인데, 경기력이 답이 없는 지금 DB고, 지금 LG 같은 경우에는 1옵션 용병인 마레이가 결장, 그리고 볼 handler의 역할을 해주면서 playmaking을 해줄 수 있는, 어쨌든지 간에 어린 선수들이 지금 LG에서는 좀 있기 때문에 가드진 자원 중에서 그렇기 때문에 중심을 잡아줘야 되는 두경민인데 이러한 두경민이 없는 LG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양팀 두 팀 모두 다 지금 현재 상황이 좀 좋지 못한 좀 심각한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직전 경기에 제가 DB 역배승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역배를 봤던 이유가 오누아쿠와의 two-man game을 통해서 모비스의 앞선 수비가 굉장히 약하다는 점, 스크린을 굉장히 파해법에 대해서 굉장히 약한 모습을 보여줬던 DB라는 점에서 제가 이제 DB가 조금 유리하다, 이길 수 있는 경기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처참하게 발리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 과정에서 경기를 자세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김주성 감독의 플랜은 이제 스크린을 기반으로 한 two-man game을 가져왔는데, 저는 이것만 봤을 때는 감독의 역량 충분히 이해가 됐지만 이 과정에서 공격을 전개하는 과정에서 오누아쿠의 스크린이 굉장히 정교하지 못한 모습을 보여줬고, 그렇다 보니까 스위치가 아예 안 되는 모습, 그러다 보니까 mismatch도 아예 없었고 스위치가 아예 안 되면서 결국 이 외곽에서의 3점 시도도 조차 할 수 없게 되는, ball handler가 압박을 받게 되는 그러한 이제 스크린이 의미가 없는 시간만 소모하게 되는 공격을 가져가게 되면서 최악의 경기력을 보여준 저는 DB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결국 지금 개인 기량에 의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전력 자체로만 놓고 보거나 뭐 개인 기량으로만 놓고 보면 진짜 DB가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긴 하지만 지금 뭐 DB의 경기 내용을 봐서는 팀이라고 생각이 안 들 정도로 굉장히 이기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고, 특히 현대 농구에서의 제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이 pick and roll, 그리고 3점 슛, 그리고 트랜지션, 이 세 개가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오누아쿠가 스크린을 세울 때 제대로 스크린을 걸지 않고 롤 해가지고 들어가는 모습만 봐서는 저는 이 그냥 답이 없다, 현대 농구의 트렌드와 굉장히 맞지 않고 팀 플레이를 중요시 여겨야 되는 어쨌든 농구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진짜 지금 오누아쿠는 거의 태업 수준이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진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DB의 상황은 오누아쿠를 교체하던지 아니면 감독을 바꾸던지 결단이 무조건 필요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진짜 뭐 이번 경기 전력만 놓고 보면 DB가 그냥 무조건 이겨야 되는 경기인데 지금 DB의 경기력을 봐서는 이번 경기가 진짜 지면은 선수들이 태업하는 게 100% 확신이 들 정도로 지금 DB에 좀 믿을 수가 없는 그러한 상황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LG 같은 경우에 지금 4일 동안 3경기를 치르는 최악의 일정을 치르고 있는데 오늘 이번 경기가 마지막 경기이고 마레이가 없기 때문에 선수들도 굉장히 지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냥 DB가 굉장히 유리한 경기이긴 하지만 아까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DB는 갈 수 없는 상황이라서 저는 그냥 이 경기는 고배당식으로 접근하는 식으로 LG 승 고배당 그리고 이제 언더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직전 경기 이 경기 이제 승오패 무 말씀드렸기 때문에 저는 이제 고배당을 굉장히 소액으로 가져가는데 소액 고배당으로 한번 찔러보는 느낌으로 뭐 이 경기 승오패 무, 그 다음에 뭐 이 경기 LG 승, 그 다음에 뭐 한 경기 두 경기 정도 더 묶어가지고 뭐 열 몇 배 만들어가가지고 굉장히 소액 한번 가져가 보는 거 좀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는 그냥 주력으로 가져가긴 어렵고 그냥 관전하는 식으로 그냥 소액으로 고배당 접근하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는 이제 SK하고 소노 경기입니다. 소노의 지금까지 경기 내용을 보면은 핸들러가 top에서의 공을 소유하는 시간이 굉장히 많고 기본적으로 10초 정도는 끌고 가는 모습이 굉장히 많았고 그 과정에서 어쨌든지 간에 이 소노 같은 경우에는 이정현하고 앨런 윌리엄스의 득점 기여도가 굉장히 높은 팀인데 지금 이정현이 결장할 수도 있는 상태이고 정상적인 몸 상태가 아닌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정현의 이탈은 너무나도 저는 치명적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뭐 결장이 확정된 상황은 아니지만은 몸 상태가 정상적이지 않은 상태임에는 분명하고 감독이 일단은 인터뷰 내용을 살펴보면은 3주 정도의 휴식이 필요하다고 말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저는 조금 결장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결장 가능성이 조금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정현 대신에 이재도가 이제 볼 핸들링을 맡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이 소노 같은 경우에는 패턴 플레이를 가져간다기보다는 top에서의 아이솔레이션을 많이 가져갔던 팀이 소노이기 때문에 이재도가 과연 이 오재현과의 매치업에서 안정적인 볼 핸들링이 가능하고 이전과 같이 뭐 이정현이 해줬던 scoring 역할이 가능하냐? 저는 절대 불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결국 이 이재도하고 오재현이 매치업이 되는 순간부터는 뭐 스크린을 통해 가지고 어느 정도 뭐 엘보 지역에 접근하는 그러한 식이 가장 이상적인 그림일 텐데 이렇게 결국 패턴 플레이를 안 해봤던 소노가 갑자기 이러한 패턴 플레이를 가져가게 되면은 결국 삐끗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턴오버를 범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고 지금 SK 같은 경우는 스틸 이후 속공으로 지금 득점을 가장 많이 가져가고 있는 팀이 SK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 이제 속공에 의한 스틸에 의한 속공으로 소노가 무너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top에서의 이재도가 소모하는 시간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결국 터프 샷을 쏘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터프 샷에서의 이제 이정현이 없는 경우에서는 소노는 그냥 기본적으로 야투율이 무조건 떨어질 수밖에 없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해가지고 이번 경기 저는 그냥 SK 안 갈 이유가 없는 그러한 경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냥 SK 마헨, 그리고 이제 SK 승, 그리고 이제 마헨, 그리고 이제 저는 언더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소노가 3점만 크게 터지지 않는다면 어쨌든 양궁 농구를 가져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뭐 지금까지 뭐 3점 성공률이 그렇게 막 좋은 그러한 팀이 아니기 때문에 3점만 크게 안 터지면은 저는 70점 정도가 소노가 가져갈 수 있는 최대 득점이 진짜 70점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SK 마헨 그리고 언더까지 둘 다 확실히 좋아 보이는 경기고, 뭐 SK 승 같은 경우에 저는 그냥 무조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뭐 SK 마헨까지도 굉장히 좋아 보이는 그러한 경기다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는 이제 현대캐피탈하고 삼성화재 경기입니다. 전력에서 현대캐피탈이 우위를 점하고 있고, 유일한 변수는 지금 현대캐피탈 같은 경우에는 세터의 경기 운영이 조금 매우 불안하다는 점, 이 점이 저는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 삼성화재 같은 경우에는 그로즈다노프가 있을 때와 없을 때의 경기력 차이가 조금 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로즈다노프는 뭐만 하면 지금 아프다고 빠지고 있는 상황이고, 아무래도 현케의 서브가 좋기 때문에 그로즈다노프의 아쉬운 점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높이가 조금 아쉽다는 점, 그리고 아웃사이더 히터치고는 리시브가 조금 불안하다는 점, 이 두 가지가 조금 아쉬운데 현케의 서브가 좋기 때문에 이번 경기 출전을 해도 뭐 팀을 뭐 승리로 이끌 수 있는 그러한 경기는 조금 될 가능성이 좀 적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제가 이때 그 삼성화재의 그로즈다노프를 제가 비판했던 가장 큰 이유가, 배구 선수들은 이 손가락 부상, 이 통증은 웬만해서 안고 뛴다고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 그로즈다노프가 갑자기 경기 시작하기 직전에 자기 손가락이 아파가지고 못 뛰겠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팀 내에서 그 진단을 했는데 이상이 아예 없다, 뼈나 이런 거에 이상이 아예 없다 했는데 끝까지 자기는 출전 안 하겠다 해가지고 그로즈다노프가 결장을 했었고, 그거로만 봤을 때 확실히 이제 그로즈다노프는 말릴 수가 없는 그냥 워크에식이 개쓰레기인 그냥 예측이 안 되는 그러한 선수다라는 점을 무조건 이제 머릿속에 들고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냥 뭐 그로즈다노프를 믿고 삼성화재를 가는 거는 진짜 출전 여부도 알 수도 없고 리시브가 불안하기 때문에 현대캐피탈이 서브를 감안을 하면은 진짜 말이 안 되는, 그로즈다노프를 믿고 삼성화재를 가는 건 진짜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번 경기 같은 경우에는 일단 삼각편대로만 놓고 봐도 현대캐피탈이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는 상황에 중앙 활용도를 놓고 봐도 현대캐피탈이 압도적으로 좋기 때문에 저는 그냥 변수가 없는 그러한 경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역시 이제 조금 심펑이 기복을 보인다는 점, 현캐 같은 경우에는 세터가 불안하다는 점, 이러한 점들을 감안을 하면은 뭐 한 세트 정도는 충분히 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지만 뭐 현대캐피탈 승 그리고 현대캐피탈 마인까지는 그냥 굉장히 좋아 보이는, 안 갈 이유가 전혀 없는 저는 그런 현대캐피탈 승 그리고 현대캐피탈 마인 승까지 그렇게 보는 경기입니다. 그래서 뭐 현캐 승 그리고 이제 현캐 마엔 그리고 이제 언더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뭐 현대캐피탈이 3대0승 혹은 3대1승 정도가 가장 높은 확률이고, 뭐 3대2 정도까지 갈 정도면은 진짜 굉장히 확률이 희박한 그러한 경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는 GS하고 도로공사 경기인데, 이 경기 같은 경우에 저는 오늘 경기 중에서 가장 어려운 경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일단 키포인트에 대해 말씀을 드리면은 실바와 와일러의 쌍포냐 아니면은 수비 조직력이 살아난 도로공사냐, 이 대결인데, 솔직히 오늘 경기 중에서 이 경기가 가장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고, 가장 큰 이유가 일단은 도로공사 같은 경우에는 이번 경기 진짜 무조건 잡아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어쨌든 1라운드의 마지막 경기인데 지금까지 전패를 기록 중이고, 경기 내용만 봐서는 지금까지 뭐 상대성으로만 놓고 보면 앞으로 2, 3라운드, 뭐 6라운드까지 가더라도 나아질 기미가 굉장히 안 보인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만큼은 GS를 조금 잡고 가면서 다음 라운드부터라도 뭐 최악의 결과를, 이 올해의 최악의 결과를 면하기 위해서는 어떻게든지 간에 1라운드 때 한 팀이라도 잡고 가야 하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이제 감독 입장에서는 김다은의 성장보다는 아무래도 이윤정이 좀 더 안정적인 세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윤정을 먼저 내보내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윤정을 먼저 내보내면 저는 감독이 확실히 이길 마음이 있는 상태라고 판단되기 때문에 도로공사가 이변을 만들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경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똑같이 만약에 김다은이 스타팅 명단에 이제 이름을 올린다? 그러면은 저는 이 부분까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 납득이 되는데, 만약에 토스가 흔들리는 상황, 지금까지 경기를 보면은 김다은이 세트별 기복이 굉장히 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백토스가 잘 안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토스가 흔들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러한 상황에서 계속 김다은이 코트에 있으면은 그냥 기름 GS 기름이 그냥 셧아웃 승리도 그러한 가능한 경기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좀 예측이 그러한 어려운 가능성이 둘 다 열려있는 그러한 경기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뭐 강소휘의 폼이 좋다는 점, 그리고 뭐 니콜로바 서브 턴에서 충분히 연속 득점이 가능하다는 점, 왜냐하면 와일러도 리시브가 불안하고 권민지도 리시브가 불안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실바 쪽에 높이를 좀 보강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니콜로바 서브 턴에서 연속 득점을 가져갈 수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도로공사가 GS의 정배 메리트는 확실히 떨어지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굳이 본다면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도로공사 프렌 그리고 이제 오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경기는 진짜 배팅할 생각이 전혀 없어가지고 여러분들도 그냥 좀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는 이제 삼성생명하고 이제 KB스타즈 경기인데, 전력 자체로만 놓고 보면 당연히 이제 삼성생명이 우위를 점하고 있지만 지금 양 팀의 롤 플레이어들 간의 컨디션 차이가 굉장히 차이가 심한 그러한 상태이고, 요 농구라는 스포츠 자체가 제가 어쨌든지 간에 지금 분석을 하고 있고 배팅을 하고 있는 경기가 야구, 농구, 배구 이렇게 세 스포츠인데, 이 세 스포츠 중에서 감독의 역량이 가장 큰 종목이 농구인데, 지금 삼성생명의 감독은 전술 자체가 그냥 없는 그러한 수준의 그냥 개쓰레기고, 선수들의 몸 상태가 준비 안 된 모습을 보면은 감독의 역량 자체도 저는 굉장히 낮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왜 그렇게 생각하냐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삼성생명의 이 공격 과정을 보게 되면은 배혜윤 고, 배혜윤 해조가 굉장히 많은데, 이 과정에서 스위치를 통해서 mismatch를 만든다든지 아니면은 뭐 선수들이 컷인이나 cutback으로 덩크 스팟을 공략을 하면서 이제 조금 확률 높은 농구 그러한 시스템을 가져간다든지, 이러한 모습이 아예 없다는 모습, 그런 거를 봤을 때는 감독의 공격 과정에서의 세팅 능력이 굉장히 떨어진다는 점, 배혜윤의 공격을 극대화시킬 전술이 없다는 점, 이러한 점이 저는 굉장히 치명적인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KB가 이제 직전 경기 패배를 했는데 상대가 perimeter 수비가 굉장히 좋은 사키 그리고 박혜진, 김소니아 이 세 명이 있기 때문에 리그 최고의 디펜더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러한 세 명을 만났기 때문에 이제 KB가 조금 공격이 안 풀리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KB의 가장 긍정적인 부분은 지금 이제 어린 선수들의 에너지 레벨이 상당히 좋다는 점, 강이슬의 그래비티 효과를 통해서 나윤정의 3점도 폭발하고 있다는 점, 진짜 그 KB를 오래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 경기가 안 풀릴 때 나오는 모습이 강이슬이 그냥 무지성으로 3점을 던지는, 그냥 뭐 운에 기대는 그냥 뭐 터프샷이든 뭐 그냥 shot selection이 굉장히 안 좋든 신경 안 쓰고 그냥 무지성 3점을 던지는 게 이제 KB가 경기가 안 풀렸을 때의 모습인데, 올해의 모습만 봐서는 직전 경기에서의 그러한 모습이 있긴 했지만 지금까지는 이러한 강이슬의 무지성 3점이 잘 안 나오고 있다는 점을 감안을 하면은 저는 이번 경기 조금 저득점 양상을 예상하고 있고, 그러한 과정 속에서 저는 확실히 KB가 더 유리하다. 근데 이번 경기 조금 참고하셔야 될 게 이 강이슬의 출전 여부를 조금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 직전 경기에 조금 이제 부상 쩔뚝거리는 모습을 보여줬던 강이슬이기 때문에 만약에 강이슬이 안 나온다? 그러면은 뭐 삼성생명 역배 무조건 가야 되는 그러한 경기고, 만약에 강이슬이 출전한다? 그러면은 뭐 KB 승도 괜찮고 뭐 언더까지 둘 다 좀 좋아 보이는 그러한 경기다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